왜 이렇게 남자만 사주고 무슨 외로움 타서 그런가 봐요. 외로움 타서. 근데 제 외로움을 안 타요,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 여자는 갖고 와야 된다며. 자기가 가꾸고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야.
네, 바꿔야 돼요.
그게 없으면 돈 싸들고 갖고 계셔도 안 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본인은 조금 눈을 갖다 눈을 본인은 눈을 갖다 조금 낮추세요.
아, 근데 또 몰라. 그, 북 있는 것들은 또. <laughs> 제가요?
네네.
그러면 선생님 바닥 쳐요, 그러면. <laughs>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로. 본인 봐.
그럼 바닥 봐야 돼요.
돈 있고 능력 있고 똑똑해야 되고 그렇게 괜찮은데 너를 왜 찾겠니? 그런데
하나 빠졌잖아요. 하나 빠졌잖아요, 선생님. 잘생긴 거 말 안 했잖아요.
오케이. 야, 미국에는 잘생긴 거하고 미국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잘생긴 거 안 따지더라. 외모보다는 어, 남자들은 저기 뭐야 여자도 그렇고 오히려 잘생긴 애들이 그냥 외롭고 고독한 애들도 많던데.
잘생긴 애들이 게이가 많죠, 선생님.
아우, 아는 것도 많아. 근데 어쨌든 간에 본인이 그 거기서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그런 운세도 있어요.
예. 아, 백일에 뭐 능력도 있겠다. 그러면 뭐 내 말 굳이 안 듣더라도 나도 성격이 좋은 편은 아니니까요, 선생님.
음. 그렇지. 본인 말을 안 들으면 하, 뭐 하루도 못 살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어. 아, 뭐 지가 나한테 꽂히면 잠시는 말을 잘 듣겠죠.
그리고 학생도 학생도 삼 년 있으면은요.
네, 그동안 이제 그동안 빼먹어야지.
삼 년 있으면 서른 살이 아니고 저기 이십 대도 아니고요. 학년이 오 학년으로 올라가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오 학년.
할머니 된 거죠, 할머니.
어, 그래도 미국
지금도 할머니야. 지금도 할머니.
뭔 소리야. 저기 미성년자라고 한다니까 이쁘게 하고 나가면 어, 무슨 소리야. 어.
저는 추접하게는 안 다녀요, 선생님. 깔끔하게, 깔끔하게.
음.
에이시언들 그 보는 그 안 좋은 시선이 있으니까 퀄리티를 갖고 떨어뜨리지 않고 깔끔하게 예쁘게 하고 다녀요, 저는.
음. 아유, 그럼 당연하지. 그리고 내가 보니까 어, 관리는 필요한 것 같아. 나는 평생에 얼굴에다 이렇게 뭐야 로션 스킨도 안, 안 쓰고 살았는데 나이 먹으니까 추해지는 것 같아. 그래갖고 요즘에는 뭘 갖다 발라요. 뭐지?
바르는 거는 선생님 좋은 습관, 진짜 좋은 습관. 남자들도 가꾸면 얼굴이 틀려요, 진짜 선생님.
근데 그것만 갖고 와서 돼.
선생님 옛날보다 또 인물 좋았잖아요, 선생님.
왜 이래 또. <laughs>
아니요, 인물 좋았죠, 선생님.
어,
반듯하니 얼굴 인물 좋았죠. 키도 있고 풍채도 있고 좋았죠.
아우, 오늘따라 또 왜 이러실까? 여기는 지금 새벽 세 시야. <laughs> 음.
<laughs> 선생님, 아주 내 기억이에요. 선생님 풍채도 좋고 키도 있으시고 얼굴 좋았어요. 그렇다고 피부 톤이 어둡지도 않잖아요.
피부톤은 좀 이렇게 밝고 좋은 편이지.
좋았지.
그러니까 어, 뭐 지금도 그냥 뭐한데 근데 어, 살이 쪘다가 요즘에 십이 킬로그램 뺐어요.
네.
십이 킬로그램 빼고 관리도 하니까 몸이 요즘엔 진짜 날아갈 것 같아. 너무 좋아요. 몸이.
오, 최고죠, 최고죠, 선생님.
음.
일단 몸만 건강해도.
올해는 크게 욕심내지 말고 내년 후년 조금 쭈르륵 하니까 괜찮아. 그리고 이렇게 연락되니까 너무 좋다. 어, 야, 전화번호 나중에 저- 나한테 전화번호 하나 찍어주고. 지금 라스베가스 있는 거야?
네.
음, 그렇게 하고 본인이 올해는 뭐 하고 본인이 또 생각하는 거 궁금한 거. 그래도 얼굴이 굉장히 밝고 깜짝 놀랐다. 진짜 얼굴이 하나도 안 너무 좋아. 지금 오히려 더 좋은 거야. 더, 더 좋아진 것 같아.
저, 저는요, 선생님, 항상 얼굴을 보면은, 야, 너 되게 좋은 일 있나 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저- 뭐 저는 그거하고 상관없이 인생이 좋아도 안 좋아도 항상 얼굴 똑같은 것 같아요.
그거는 사람이 이제 다 그런 건 아니고 긍정의 표현이야. 긍정의 효과. 그리고 지금 안 돼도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하는 거 자신감도 있고 그래서 또 그런 거지.
담배를 끊었잖아요, 선생님. 담배를 안 피잖아요.
어,
미국 오니까 그때 처음에 한 이 년간은 차가 없었거든요, 선생님.
어,
일일이 밖에 담배 사러 떨어져가지고 담배 사러 나가는 것도 곤욕이더라고요, 선생님.
어.
그러, 그러다가 한 삼 일 정도 담배를 못 샀는데, 아, 이럴, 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끊자 하고 그때서부터 끊은 거예요, 선생님.
너무 좋지. 잘 됐다.
좀 특이하게 끊어지는 케이스인데요. 아무튼 담배 끊은 거는 진짜 대만족이에요, 선생님.
음. 나도, 나는 담배값 벌으면 담배 피려고 하는데 아직도 안 배운, 못, 못, 못 벌으니까 못 피는 거야.
담배값만 해도 그래도 한 달에 한 사십만 원은 줄어서 너무 기뻐요.
그래, 미국은 또 담배값도 비싸더라.
예. 아, 그리고 일단 이거는 다 내가 돈을 잘 벌든 못 벌든 무조건 좀 아껴야 되는 것 같아요.
담배를 끊으면 근데 건강에도 좋고 아직 지저분하지가 않고 깨끗하잖아. 담배 쟤 뭐 이렇게 해놓고 저렇게 해놓고 뭐 요즘엔 전자담배 피고 별짓 다 하는데 안 하니까 너무 좋죠.
편하고 진짜 좋아요.
음,
네, 좀, 아, 아무튼 플러스는 많은 것 같아요. 플러스는 많은 것 같아요. 귀찮지 않다는 거, 언제, 이게 불안하지 않는다는 거. 어, 이제 좀 있으면 담배 피워야 되는데 이게 불안함이 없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 오케이. 그래, 신경 안 쓰고 굉장히 좋고 어, 너무 좋다.
예.
건강한 거 보니까.
아, 저는요, 선생님, 제가 능력만 돼서 돈만 있으면은 저는 크게 뭐 친구가 많이 없어도 굳이 외로움 많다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요, 선생님, 왜 이렇게 나이 들어서 보니까요, 돈이 없어서 나이가 있는데도 기반이 안 잡혀서 그 나이 들어가는 사람들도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음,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노후 대책이나 기반이 잡히겠어요. 저는 그 노후가 제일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사 학년에서 오 학년으로 넘어가는 중이라 그래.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런 걱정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시는데.
음,
집 사라는 소리도 아니고 건물 같은 거라도 하나 갖고 뭘 상가 같은 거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돈 벌어갖고 하나 유지하는 게 좋아요.
음, 아, 뭐, 이, 삼 년 후에 안정됐을 때, 오, 노후에.
근데 건물을 산다는 그 전에는 다른 걸 사고 일단 건물을 산다는 건 내가 봤을 때 한 팔 년 정도 있어야 건물 산다는 거 보니까 오십 대 중, 아, 후반쯤 될 것 같아.
아, 칠 년이라.
예, 건물이 저기 백만 원이니? 만불이야? 어이구.
아,
건물이라는 건 상가라든가 아, 아 내가 얘기 아 생각이 틀렸구나. 내가 얘기하는 거는 조금 이렇게 큰 거 하나 사갖고 여러 가지 렌- 렌트를 해주는 거 한 개 말고 그런 거 살 수도 있다는 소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선- 선생님, 제 어렸을 때부터 꿈이 복부인이었거든요.
어, 조물주의 건물주시네.
예, 복부인이었어요. 그냥, 그냥 저는 땅을 좋아하고 건물, 이렇게 동산, 부동산을 이상하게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음, 음.
복부인이 되긴 되나 보다.
건물만 네가 돈 번 것마다 따지면 그 건물만 샀겠니? 빌딩도 졌지. 근데 어, 이제 돈 나가는 것 좀 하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지금 그리고 굉장히 어린 저게 본인이 충분해 가능하다고 봐요.
예. 남자의 도움을 더 받으면 이제 더 빠르죠, 선생님.
그거는 어, 모든 사람의 로망이니까 가능하다고 봐요. 근데 본인은 조금 눈을 조금 낮춰야 돼요.
남자의 보는 눈을 낮추면 돼요?
다 갖추지 말고 그렇지. 예를 들어 갖고 조금 부족한 게 있어도 채워가며 하고 예를 들어 갖고 사람 성실하고 능력 있고 돈 잘 벌고 하면 그럼 괜찮은 거잖아. 그때까지 없어도 되는 거고 그리고 본인이 이십 대가 아니니까 어, 조금만 눈을 낮추면 그런 사람도 보이고 괜찮은 사람 주변에도 있고 그래요.
지금 말하기가 귀찮더라고요, 선생님.
음,
선, 선생님, 제, 제가 하나 되게 안 좋은 게 생겼어요.
음, 뭔데?
제가 귀를 다쳤어요, 선생님.
어, 어,
귀를 한쪽만 다친 게 아니고 양쪽이 다쳐갖고 잘 듣지를 못해요, 선생님.
음,
그래서 지금 친구들하고도 밖에서는 안 만나요. 아예 통화는 했으면 했지 아예 안 만나요.
음, 음,
근데 남자하고 귀가 안 들리는 나하고 누가 얘기를 하겠어요, 선생님. 잘 못 알아니까 내가 피곤해지니까 못 만나기도 하고.
음.
그래서 웬만한 나를 진짜 사랑해갖고 내가 귀가 이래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 진짜 진짜 하늘에 주신 인연법이 아니면 남자 못 만나는 거예요, 저는.
근데 본인이 그렇다고 그래갖고 안